관심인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저도 와이프한테
只能
안녕하세요. 잡부 빠빠입니다. 청주의 그 밴드 모임 중에 I Love 3라는 밴드 모임이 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오늘 운동회를 해요. 체육대회가 있는 날인데, <laughs> 이거 와이프하고 이게 <laughs> 말이 <laughs> 제대로 전달이 안 돼서 그런지 와이프가 아침에 예쁘게 옷을 입고 차려 나오더라고요. 신발도 단화를 신고. 그래서 내가 오늘 분명히 운동회가 있다고 그랬는데 신발을 그렇게 신고 나가서 뭐 어차피 뭐 와이프는 운동회에 뭐 참석하지 않고 옆에서 뭐 보고 애들만 보고 있는 거니까 그런가 싶었어요. 근데 <laughs> 제가 현장을 딱 데려가니까 와이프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니, 운동회인데 왜 이렇게 얘기를 안 했니? 그래서 나 아침에 운동회라고 얘기했잖아. 지난주에도 운동회라고 얘기했고. 그런데 와이프가 <laughs> 얘기를 하는 게 교회에서 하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그 오늘 이제 부활절이기도 하고 하니까 일반적인 그런 행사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운동회라고 했잖아. 운동회가 뭐야? 이렇게 몸을 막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그런 운동이잖아. 그랬더니만 아니라는 거야. 자기는 항상 계속 내가 운동회, 운동회 교회 얘기를 하고 하니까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반적인 행사라고 생각을 했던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참 나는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의사 전달이 제대로 안 된 거예요. 그래서 나도 이제 저도 그랬죠. 와이프한테. 와이프가 그런 거 나한테. 우리 의사소통에 좀 문제가 있다고. 제가 그래서 화를 내면서 그랬어요. 아유, 그러면 앞으로 나 중국말 안 하고 한국말 할 테니까 당신 빨리 한국말 배워. 내가 이렇게 중국어 실력이 없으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자기가 빨리 한국어 배워가지고 한국말로 얘기를 해. 그랬더니만 또 이렇게 <laughs> 삐져가지고 지금 이제 와이프 잠깐 이제 신발 바꿔 신으러 이제 옷도 잠깐 이제 갈아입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갈아입으러 갔어요. 말의 요지는 뭐냐면, 저는 평소에 이제 와이프랑 잘 의사소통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지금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, 이제 가면 갈수록 자꾸 의사소통이 안 된다. 소통에 문제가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저만의 착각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론 제 중국어 실력이 좋지 않습니다. 화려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뭐 언어 구사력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딸리는 것 같아요. 실질적으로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동안에 이제 별 문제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뿐만이 아닌 것 같아요. 물론 정말 유창한 외국어 실력이 있어서 와이프하고 의사소통하는데 문제가 없다. 근데 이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같은 한국 사람들끼리도 부부지간에도 말이 안 통해가지고 싸우는 경우가 많잖아요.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관심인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저도 와이프한테
只能。